어, 비 온다. 아까 Easter egg 있었죠? 가보자. 어, 열렸다. 오, 뭐야? 이 상점. 슬라임볼? 이 제거기. 어? 에메랄드? 어, 체험판이 뭐야? 체험판이 있어. 맛만 보라고, 맛만. <laughs> 놀리네. 아, 맛만 보라고? <laughs> 던져볼까? 슬라임볼 생기네? 슬라임볼, 오! 우리 준다. 우리를 얘가 주는구나. 아, 뭐야, 밤 됐어? 엥? 한 개인 것 같다. 어, 어, 아니, 그, 선생님, 아니, 안 자신다고! <laughs> 아니, 안 자신다고! <laughs> 뭐야, 버그였어. 일단 떠돌 상인이다. 아니, 십. 방어구 상점 이건 뭘까? 아, 이거 속도가 있네. 야, 이거 사야겠네. 와, 속도 빨라졌다. 아, 이거 지금 봤네? 어, 맞다. 말 이제 된대. 왼쪽부터 가볼게요, 여기. 집 짓기. 어, 집 지을 수 있어, 이제. 오, 이제 집을 지을 수 있어. 야, 이제 집을 지을 수 있어. 어, 뭐야. 헐. 뭐야? 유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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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물은 뭐야? 빨간색 수중 유물. 상점가에 팔려는 있더라. 아, 달리기 게임이요? 예? 에? 갑자기? 갑자기? <laughs> 아니, 거미줄 미친놈아! 아니, 거미줄 미친놈아!
Nope.
어, 여기도 길이 있어. 일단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유물이 있는 것 같아. 오씨, 뭐야 이거? 에? 이거 뭐야? 일단은 이거거든? 이걸 여기다 던지면?
Nope.
여기다가 던지면? 오. 어. 아. 오. 프로 올라가면 되나 이거? 흑요석이 있네 여기. 이거 나중에 캘 수 있는 것 같거든? 일단 캤어. 아, 여기 있다.
마법사 탑티? 여기거든? 아, 이 후계속 있어야 돼. 내가 보기엔 나머지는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천둥번개 진화로. 안녕? 민들레? 아, 쟤 민들레 달라는 거네. 보면은 민들레가 있어요, 여기. 얘한테 보면은 비 오는 날에 하수오가 범람할 수 있어서 열어놓는데. 그러면 여기가 열리거든? 여기를 들어가면 괭이가 있어야 돼요. <laughs> 시간을 멈출 수만 있으면 하루 종일 광물만 캐고 있어. 스톱하고 해봐. 어, 여기 길 있네. 길이 있네. 그리고 내려가면 내 철을 캐야 돼. 나만 철 다음에 금 같냐? 금, 금일 것 같냐? 맞네. <laughs> 아, 에메랄드도 있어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씨발. 안녕? 어, 이게 보면은 두 개거든요? 이거 지금 살 수 있어요. 나온다. 이제부터는 양털로 석탄으로 바꾸고 석탄으로 이제 이거 캐는 게 효율이 제일 좋겠다. 이제 이렇게 하자. 오케이.